레고가 좋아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아주 옛날 제품 하나 구해왔습니다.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시지만 제 손에 들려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육공이육 레오왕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이천 년, 이천 년도 출시됐어요. 이 제품은 해외판인데 여기 이천 년도에 출시됐습니다. 레오왕하고 그리고 레오 병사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해외판이고 제가 국내판을 구하고 싶었지만은 해외판을 구하게 됐습니다. 이 제품도 되게 구하기 힘들었는데 제가 또 제품을 구하게 돼서 정말 괜찮습니다. 그 저렴한 가격에는 못 구했지만 저도 나름 비싸긴 하지만 새 제품을 구해서 좋았고요. 그래도 요즘은 중고 제품도 많이 안 보여요. 여기 다행히 새 제품을 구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. 박스 상태는 이 정도면은 거의 괜찮은 수준이거든요. 요거는 육공이육이고요. 킹 레오라고 써있네요. 레오왕하고 레오 병사가 있는 제품입니다. 이 크롬 칼이 옛날에 되게 사자성에서 나온 칼이 있거든요. 그거하고 박지성에서 박지기사가, 박지군주가 들고 있는 칼이 있습니다. 여기서도 레오왕이 또 들고 나오네요. 그리고 사자방패, 투구가 있죠. 요 흰색 말도 있네요. 역시 왕하면 무조건 흰색 말 타야죠. 근데 이렇게 오늘은 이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 이렇게 박스 뒷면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레오왕하고 병사하고 같이 말을 세워놓고 들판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은 리뷰를 하려고 산 게 아니고요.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택배가 지금 계속 오고 있었고, 택배가 오늘, 오늘 다 왔어요. 오늘 다 오고 아마 이번 주 계속 올 것 같아요. 지금, 지금 올드레고 시킨 게 나름, 나름 대형짜리 하나 왔거든요. 네, 그거는 이제 다음번에 소개해 드릴게요. 그거는 국내판 제품을 구했고요. 이 제품은 해외판밖에 제가 못 구했어요. 이 제품이 지금 해, 해외판도 안 보이고 국내판도 잘 안 보이거든요, 지금. 그래도 제가 우연찮게 구해갖고 이 제품도 제가 여러분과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택배 받자마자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.
네, 아직 레고가 좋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이번에 부동패 참가를 하는데 제가 부동패를 여러 번 참가했어요. 이번에도 제가 삼월 달에, 삼월 말에 토요일날 참가를 하거든요. 딜러로. 거기서 또 이제 인사해 주시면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혹시나 거기서 이제 저희 부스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그러면은 제가 서비스를 드리거나 할, 할 예정이에요. 지금 아직 폴리팩을 서비스 해드릴 건데 구독 안 하신 분들한테는 이제 구독해주시면은 폴리팩 서비스 해드릴 거고, 구독하신 분들도 이제 이제 뭐 얘기해 주시거나 하면은 이제 폴리백을 제가 준비해서 드릴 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레고 제품을 소개해드린 거는 육공이육 킹 레고 제품이고요. 네, 오늘 레고, 레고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박스 뒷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다음번에 소개할 제품은 국내판 제품이고 좀 큰 제품입니다. 박스 상태 별로 안 좋지만 다음번 제품이 더 기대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, 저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